서기 일 세기 로마 수도는 번영했지만 그만큼 기만도 만연했다. 특히 예술 시장에서는 눈속임이 잦았다. 조각상 제작자들은 최고의 대리석을 사용하는 대신 싸구려 돌이나 결함 있는 대리석을 사용한 뒤 금이 가거나 흠이 있는 부분은 밀랍으로 감쪽같이 메우고 덧칠하여 완벽해 보이게 만들곤 했다. 이런 밀랍 조각상은 처음에는 아름답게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 햇볕을 받거나 온도가 변하면 밀랍이 녹아내려 추악한 본 모습을 드러내기 일쑤였다. 구매자들은 속았다는 사실에 분노했지만 다시 돈을 돌려받지 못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아우렐리우스는 달랐다. 그는 최고의 대리석만을 고집했고 아무리 작은 흠집도 용납하지 않았다. 그의 작업실에서는 깨끗한 대리석 조각 외에는 그 어떤 밀랍도 찾아볼 수 없었다. 다른 조각가들이 그에게 왜 그렇게 힘들게 일하나? 여기 밀랍 조금 바르면 감쪽 같은데 라고 비웃어도 그는 묵묵히 자신의 방식을 고수했다. 그는 자신의 작품에 깊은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다. 아우렐리우스는 자신의 완성된 조각상에 라틴어로 당당하게 새겨 넣었다. Sine cera, 밀랍 없이 라는 이 문구는 그의 조각상이 어떤 속임수도 없이 순수한 대리석으로만 만들어진 진정으로 완벽한 작품임을 증명하는 서명이었다. 그의 조각상들은 시간이 지나도 변색되거나 갈라지지 않았고 그 아름다움을 오래도록 유지했다. 사람들은 아우렐리우스의 작품에 Sine cera 라고 새겨진 것을 보고 그의 진실함과 완벽함에 감탄했다. 아우렐리우스의 속임수 없는 조각상들은 점차 로마 전역의 명성을 얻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그의 작품을 조각상 중에 최고로 쳤고 Sine cera 라는 문구는 거짓 없이 완성된 작품의 상징처럼 여겨졌다. 이 표현은 단순히 조각상의 재료를 넘어 사람의 행동이나 말, 감정까지도 진심 어린 표현을 지칭하는 데 사용되기 시작했다. 수세기가 지나 십오 세기경 이 라틴어 표현은 프랑스어를 거쳐 영어로 유입되었다. 조각상에 새기던 sine cera는 이제 sincere가 되었다. 오늘날 우리가 누군가의 말이 sincere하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그 말에 왁스로 감춘 결점이나 속임수 없이 아우렐리우스의 조각상처럼 진실하고 순수하다는 뜻을 담고 있는 것이다. 한 장인의 고집과 자부심이 인류의 언어 속에 진심이라는 의미로 영원히 남게 된 것이다.